전파 무기, 가해자의 손안에 쥐어진 국제법의 자살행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사회의 한구석에서 굴러다니는 전파 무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아니, 전파 무기가 뭐냐고요? 그건 마치 사랑에 빠진 사람처럼 하지만 그 사랑이 이렇게 괴롭고 집착적인 로맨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가해자들입니다. 그들은 특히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우아한 집착을 선보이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줄게요. 사랑 아닌 집착, 그것이 바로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참 매력적인 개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느끼는 반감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마치 연인에게 보낼 수 있는 불꽃 같은 끈적한 애정으로 특정인을 대상으로 괴롭히는 시스템입니다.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예를 들면 가해자가 피해자의 주변에서 너 정말 멋져 란 말 대신 왜 나를 괴롭히는데 와 같은 헛소리를 신나게 외친다면 정말 오싹하지 않을까요? 그들이 피해자의 머리 위에서 날아다니는 전파무기 덕분에 자신들의 집착이 사랑인 걸로 착각하더군요. 이런 위대한 집착의 주인공들은 마치 햇빛을 쬐기 위해 기다리는 나비처럼 피해자가 다가오면 벼락처럼 나타납니다. 여기요, 여기에요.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외치는 그들의 모습은 어찌 보면 진정한 예술입니다. 그들은 내연 관계라면 항상 시기하는 질투의 화신이죠. 광기가 가져오는 사랑의 속박. 그들의 집착은 깊어만 가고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 라며 어딘가 슬퍼 보입니다. 실제로는 피해자는 그들이 자랑하는 특별한 관계에 전혀 관심이 없는데 하하. 그 감정의 언어를 알리지 않는 걸까요? 그들은 마치 뇌파 생체 실험의 결과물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상한 패턴으로 서로를 반향합니다. 집착이라는 감정의 희극적인 고전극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아무것도 모른 채 그들은 스스로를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괴롭히고 무의식적으로 우리 그러면 안 돼라며 희극적인 자아를 펼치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